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베이비도지코인이 있죠. 베이비도지코인은 제가 과거에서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제 강의를 해왔고, 지금도 베이비도지코인은 엄청나게 싼 가격이고 앞으로 멋진 수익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저를 통해서 이제 비트겟에 가입하시게 되면 모든 혜택을 여러분께서 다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시는 거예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구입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이제 댓글란 상단에 보시면 그 가입 방법과 이제 가입 영상 그게 다 함께 있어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일월 십이일 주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저, 어, 오늘 제가 저 긴급 방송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원래가 이제 그 주일날은 제가 좀 쉽니다. 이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주일날은 이제 쉬는데요. 어, 지금 그 간밤에 그 리플 xrp 가격이 급등을 했어요. 자, 급등을 했는데 그냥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시고 뭐 그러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이제 부득이 방송을 어, 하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지금 그 리플 xrp가 말이죠. 지금 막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지금 그, 그동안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비트코인이 뭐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재작년부터 많이 올랐죠. 이천만 원대 초반에서부터 지금 뭐 일억 사천, 일억 오천 뭐 그렇게 가고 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오른 겁니까? 이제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잘 오르지 못했다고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비트코인이 좀 쉬고 이제 그 알트코인이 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또 멋지게 갈 수가 있는데, 그 알트코인의 대장코인이 바로 이제 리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리플이 앞으로 이제 멋진 상승을 할 지금 아주 중요한 타임에 와 있다. 그런 타임에 와 있다. 조정을 끝내고 그렇게 급등할 수가 있다라고 어제도 그렇게 방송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그대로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어제도 뭐 이 차트 보여드렸었죠. 뭐 계속해서 이 차트 놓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 아주 중요한 시점 이천십칠 년 초에 이때 육 원이었어요. 육 원. 여러분 보세요. 육 원. 육 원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랐어요. 쭉 올랐어요. 여기, 여기. 이게 지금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에요. 그래서 십일 개월 만에, 그러니까 일 년도 안 돼서 팔백 배를 갔어요. 그런데 이와 똑같은 상황이 지금 이 삼각수렴이요. 자, 다시 보시면 이 삼각수렴에서 급등했던 이 상황, 이 상황이 지금 이 똑같은 이 삼각수렴, 똑같은 이 삼각수렴 이 상황이 지금 지난 십일월 달에 그때 칠백 원대 초반 중반이었죠. 그때 펼쳐져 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계속 급등할 것이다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했어요. 칠백 원대 초반 중반에서부터 삼천 원대로 급등하고 사천 원도 넘었다가 지금 뭐 삼천오백 원대 또 거기서 뭐 조정을 보이고 이러다가 지금 방송 녹화하는 시점에 또 삼천팔백 원 넘게 지금 올라가고 지금 그랬어요. 어제 제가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자, 이런 멋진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바로 이런 팔만 퍼센트의 상승, 팔만 퍼센트면 이제 팔백 배죠. 이 팔백 배의 상승이 나올 그런 타이밍이다. 팔백 배의 상승이 지금 육 원에서부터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가 팔백 배예요, 여러분. 일 년도 안 돼서 십일 개월 만에 이천십칠 년 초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이렇게 갔으니까 불과 십일 개월 만에 이렇게 팔백 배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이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렸죠. 자, 그러나 우리가 뭐 팔백 배까지는 뭐 생각하지 않더라도 몇십 배만 오른다고 해도 뭐 리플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이제 수익이 따라오겠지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우리 차트 한번 또 보시죠. 현재 차트. 자, 지금 리플 xrp 지금 멋진 차트예요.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렸죠. 뭐 지난 십일월 달에 그 칠백 원대 초반 중반에서부터 이제 급등해가지고, 자, 급등해가지고 이 조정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지금 그 조정을 겪는 그런 차트의 모습도 없어요, 여러분. 다른 주요 코인들 뭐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이나 솔라나나 이더리움이나 이렇게 멋진 차트가 없어요. 이게 지금 오십일 선이죠. 자, 조정을 겪는데 리플 엑스알피는 지금 오십일 선에 전혀 닿지 않고 있어요. 뚝 띄워놓고 지금 여기서 견조하게 조정을 겪고 지금 이렇게 오른 거예요, 여러분. 이 멋진 조정의 모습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고, 여기서 이제 급등을 할 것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지금 급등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그 다른 뭐 주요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보실래요? 자, 비트코인 계속 말씀드렸죠. 자, 조정을 겪는데 오십일 선에 이렇게 닿잖아요. 그러니까 리플만큼 강력하지가 않은 거예요. 자, 비트코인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주요 코인, 도지코인, 도지코인 보시죠. 도지코인은 오십일 선 밑으로 내려갔어요. 조정 겪으면서 오십일 선 밑으로까지 내려갔어요. 자, 그러니까 조정의 모습이 뭐 리플보다 견조하지가 않은 거예요. 어, 도지코인이든 비트코인이든 그래요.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이더리움도 그렇죠. 이더리움도 어떻게 됐습니까? 자, 조정은 이렇게 쭉 올랐다가 조정을 겪으면서 오십일 선 밑으로 지금 내려가 있잖아요. 역시 이더리움도 리플만큼 멋진 조정의 모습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뭐 솔라나, 솔라나 주요 코인 솔라나, 솔라나를 보시면 뭐 일찌감치부터 뭐 오십일 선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다시금 또 오십일 선 위로 올라가는가 했더니 다시금 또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헤매고 있죠. 자, 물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뭐 재작년 초에 뭐 만 원대 초반이었어요. 만 원대 초반에서부터 쭉 올라왔으니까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지금 뭐 이십팔만 천 원. 그리고 삼십육만 원까지도 찍고 또 이렇게 이제 조정을 보인 거예요. 많이 올랐으니까 또 뭐 조정을 보이는 부분도 있지만요. 자, 이렇게 뭐 대부분의 주요 코인들이 리플 엑스알피만큼 이렇게 견조한 조정의 모습이 아니고 오십일 선 밑으로 다른 코인들, 다른 주요 코인들은 떨어지고 거기서 좀 헤매고 있고, 자, 그런 상황에서 리플 엑스알피만 이렇게 조정의 모습이 멋진 모습이고 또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는 물론 다른 코인들이 뭐 리플이 그동안 뭐 소송 문제 때문에 뭐 그동안 잘 가지 못하고 헤맬 때 다른 코인은 한참 더 잘 갔기 때문에 못 오르는 그런 부분도 있지요. 자, 그것이 바로 또 중요해요. 그러나 물론 그것도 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가 중요하죠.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는 미래 전망이 엄청나게 밝아요. 자, 그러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동안 다른 코인들 다 잘 갈 때 리플 엑스알피만 못 갔어요. 자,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이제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이제 소송 문제가 잘 해결될 그럴 타이밍에서 다른 코인들 다 잘 갈 때 리플만 못 갔으니까 그로 인해서 리플이 많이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자, 그것도 있고요. 또 뭐가 있냐면 거기에 플러스해서 리플에는 지금 뭐 호재들이 차고도 넘쳐요, 여러분. 조만간 이제 리플 xrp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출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또 이제 이 소송 문제는 뭐 이미 이제 유명무실화 될 거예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상 뭐 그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사 폴 애킨스를 에스이씨의 수장으로 또 지명을 했죠. 자, 그러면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리플이 얼마나 각광을 받게 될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더군다나 이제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계속해서 지금 트럼프를 만나가지고 친분을 과시하고 있죠. 실제로 트럼프는 말이죠, 트럼프 사업가예요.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도 탁월한 사업가이죠. 사업가끼리 통하는 마인드가 있어요. 트럼프는 지금 이 리플 엑스알피를 굉장히 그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의 앞으로의 전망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봐요. 굉장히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고 굉장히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할 그럴 잠재력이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이제 트럼프도 그런 걸 인식하고 있다고 저는 봐요. 자, 그리고 뭐 그런 호재들 말고도 뭐 또 뭐가 있습니까? 기업 공개 있죠. 자, 소송 문제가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고 나면 이제 기업 공개를 하려고 갈링하우스가 그런 얘기도 또 했었죠. 자, 그리고 또 무엇이 있냐? 자, 리플 xrp 현물 이티에프가 또 이제 조만간 또 출시되고 그러면은 이제 리플 엑스알피는 그동안 뭐 에스이씨와 소송건 때문에 그동안 전 세계 금융기관들 또 기관들 그들이 참여를 못하고 있었죠. 정부의 눈치를 보느라고. 그리고 또 기관들은 말이죠, 어떤 그 소송 문제라든지 그런 좀 좋지 않은 일들이 있으면 기업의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주체들이기 때문에 선뜻 독자적으로 뭐 리플 엑스알피를 선택한다거나 뭐 그렇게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동안 관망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이렇게 인기를 끌고 리플 xrp 현물 이티에프가 조만간 또 출시가 되고 또 뭐 거기다 대고 또 기업 공개도 하고 되는 이런 상황들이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펼쳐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은행들, 금융기관들, 또 기관들 그들이 너도나도 앞다퉈서 이 리플 엑스알피를 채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건 뭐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렇게 되게 되어 있다고 저는 봐요. 왜냐면 지금 전통금융에서 말이죠, 국제송금을 하는데 얼마나 힘이 듭니까? 뭐 국제송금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비용도 또 많이 들고 또 뭐 확인해야 되고 뭐, 어, 국제송금 해보신 분들 뭐 보시면은 뭐 이 지금 현재 이 디지털 시대에 그동안의 전통금융의 방식이 상당히 불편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리플 엑스알피는 어떤 코인입니까? 바로 국제송금에 특화된 코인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제 리플 엑스알피는 앞으로 이제 전망이 엄청나게 받고 또 리플 xrp 회사가 또 아주 뭐 또 사업을 잘해나가고 있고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고 기업 공개하고 전 세계의 뭐 은행들, 금융기관들이 리플 엑스알피를 채택해서 확보 경쟁이 일어나고, 자, 이렇게 되면 그 호재들, 그 호재들의 각 단계 단계마다 엄청난 급등, 급등, 급등의 급등을 거듭하다가 리플 엑스알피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요. 차분하고 지혜롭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분위기에 흔들려 가지고요, 샀다 팔았다를 하게 되면 투자로 결코 큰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투자로 수익을 거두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지난날을 되돌아보세요. 바로 시장 분위기에 흔들려 가지고 기회를 놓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시장 분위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차분하게 굳건하게 리플 엑스알피를 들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구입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이제 댓글란 상단에 보시면 그 가입 방법과 이제 가입 영상 그게 다 함께 있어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